코딩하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다들?
많이 안 해.
아, 그래요? 그럼 더 고쳐?
그치?
근데 요즘에는 애들이 배워버리니까 학교에서.
아씨.
애들이 이렇게 연락이 안 오네. 네.
멋있다. 멋있다.
회사 가라고 떡볶이를 사와가지고 너무 고마운 거야.
그러니까.
하거나 그 마음이 너랑 진짜 오빠 그럴 거면 여친을 집에 안 가겠다 싶었는데 아직 생각 안 근데 오빠 이번에 그렇게 말해줄 때 오빠 나는 그거를 막 티나는 게 아니라 내 가게도 내가 맨날 연다고 해놓고 바로 닫아버리고 올리고 하면서 했던 건데 그렇게 말해주는 사람이 있어서 고맙긴 하다. 그리고 내가
왜 소장이고 사장이냐?
아, 이거 조금 더 부담이 되는 게
난 맥주 못 먹어. 아니, 저는 그랬는데.
이게 혜린이가 너 먹고 싶다 해서 한 잔 더 마셨어.
맞아.
우리 다 먹으면 사겠다 야, 너무 빠르지.
내년.
나는 37, 8에 온대.
난 35이어서 아니었어. 그리고 나는 엄마 할래라고 했어. 아빠 집도 둘째기야. 우리 에어컨 들어. 심각하네.
그럼 그 이후로 존나
귀여워. 와, 나 얘 힘들겠다. 아니에요. 제 잔이 여기 있거든요. 혜린이 따라가려고 했는데 혜린이가 내일 가서 혼자 할게.
진짜 언니.
봐봐, 너 잔이야.
반대로 돌아가 본데 카메라가.
찹, 찹.
오. 뭐죠?
진짜 바보네 우리.
된장?
부터 11시까지.
맛있다, 맛있어.
아유. 노래 부르던 낮술을 하네, 반차 쓰고. 소원 성취.
그거 알아? 그 인스타에 막 떠돌아다니는 거 있잖아. 마약보다 낮술이 도파민이 많이 나온다.
어? 아, 맞아. 우리가 낮술을 좋아하는 이유. 도파민 개 터져서. 1위가 낮술이었잖아.
어, 맞아. 야,
찹.
소맥 먹고 소주로 갈아탈 때.
어, 그렇지.
정말 부럽더라.
<laughs>
그래서 나도 오늘 해야지.
아이, 좋지, 좋지.
음.
아하.
음. 음. 음.
그런 거? 아니, 뭐 긴카 이와나비다 긴카. 에, 에.
네 병밖에 못 먹었네.
응. 기다려, 더 먹을 거니까.
아, 오늘 안에 나오냐?
이거 소매 괜찮아? 아, 그때 한테 술 얻어먹었다.
다음에 얻어 먹자고.
이야기가 그 말한 사람이랑 계산한 사람이 달랐나 봐.
어. 아니? 부케 받을 사람 먼저 가는 것도 재밌지.
7시에 나가야 되잖아. 근데 다른 사람도 비슷하더라. 나도 여수 40분 정도 3, 40.
와, 케첩 냄새. 고추장이랑 케첩 냄새 엄청 많이 나.
밀려.
이야기하는데 진짜 너무 힘들다. 다 자영업자야.
근데
술이 깼어.
A라는 부장이 있었고 부장이랑 B라는 이사가 있었던 것 같아.
부장.
근데 이게 가지고 누가 다 찌르고 갔나 봐. 그래가지고
롤.
개 징그러운 했다니까.
니 그때 되잖아.
이거 갖다 싸던 데라 그랬어. 아, 그랬어? 어. 그러면 그 격려금 아니야?
A일까?
한 사람 B?
오!
Sorry sorry.
이걸 먹을 수도 없고.
Sorry sorry. 또 들어가네 이제.
입에 너무 꽉 차버리네.
요즘 사람들이 능력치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누나 몇 살이지? 2, 3년.
뭐 과자에 술 먹고.
간 적 있어.
아, 있냐?
어, 술 한잔 많이. 아니 그 아줌마들 하지. 입만 늘어. 주둥이만 늘어, 주둥이만. 피곤해져서 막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아.
두드러스 진짜 맛있을 것 같았거든.
나이스 타이밍. 이거 세 개 음식 나오는 거지?
응.